407동, 이지더원 407동에 와 있고요. 지금 엘리베이터에서 막 내렸고요. 엘리베이터 문에서 채광창에서 보시면 이렇게 네모난 공원 같은 느낌의 공간들이 나옵니다. 굉장히 인기가 많은 부분입니다. 이쪽이 산책하시기도 좋고, 반대편으로 한번 보시면 이런 식으로 또 공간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단차가 좀 있죠. 그래서 아래와 위가 분리가 되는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에 보시면 자, 이쪽이 1호 라인, 이쪽이 2호 라인, 이렇게 두 개의 라인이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1호 라인에 들어가고 있고요. 네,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보시면 입구에 들어와서 바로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는 거실이 보이고요. 뒤쪽도 한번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뒤쪽을 보시면 신발장이 5칸이 들어와 있습니다. 출입문 옆으로. 그래서 수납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타일도 아주 깔끔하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작은 방이 바로 맞은편에 있는데요. 그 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작은 방에는 책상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건 의자가 이제 배송이 된 거고요. 이쪽에서는 작은 방이 전망이 괜찮습니다. 물론 롯데 골드파크에 조금 가리긴 하지만 동간거리가 워낙 넓기 때문에, 자, 아래쪽에서 보시면 여기 앞에 조경도 잘 되어 있고요. 바로 출입구가 또 있습니다. 이런 형태로 밖을 내다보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바로 도로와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동하시는 것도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편을 보시면 수납장이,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과 그리고 바로 맞은편에 공용 욕실. 공용 욕실은 일반적인 25평 화장실 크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수납 공간이 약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욕조하고 세면대 그리고 변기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거실을 볼 텐데요. 거실 천정 쪽에 보면 이렇게 안내등처럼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식탁 등이 바로 보이고요. 식탁을 놓을 공간이 조금 작은 게 제가 볼 땐 흠이고요. 주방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11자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상복합 같은 느낌이죠. 냉장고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밥솥 놓는 자리도 마련이 되어 있고, 그리고 싱크대 보울이 있고 주방 TV도 있습니다. 있을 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오븐하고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차단기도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은 이제 조리 공간으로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이렇게 인조 대리석으로 장이 짜여져 있고요. 이쪽에 좀 빨간색이 되어 있는데 호불호가 좀 있습니다. 빨간색이 정 싫으시면 좀 입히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나가시면, 이쪽에 나가시면 이쪽은 이제 대피 공간은 아니고요. 이쪽에는 에어컨 실외기가 들어가는 자리고 보일러실입니다. 환풍기도 들어가 있고요. 위에 공간이 조금 남아 있고, 반대편으로 보시면 이쪽이 바로 세탁기 놓는 자리, 그래서 수전, 그리고 이제 배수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이 하나 있는데요. 자, 이쪽 편에다가 보통은 김치냉장고를 이제 놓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창문을 열고 밖을 보시면 바깥으로도 역시 상가가 보이고요. 그리고 앞에 어린이집 버스가 설 수 있는 공간들이라든지 그런 게 정류장이 조그맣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이사 들어오고 계신 분이 계신데요. 입주 세대가 오늘 기준으로 800세대 정도 됩니다. 굉장히 빠르게 입주가 되고 있고요. 자, 다시 나가 보겠습니다. 자, 거실을 기준으로 저쪽 맞은편으로 호반 아파트가 보입니다. 호반 2, 3차가 3월 23, 24, 25 입주 점검 예정이고요. 입주는 5월 달에 할 예정이고요. 자, 앞쪽으로는 이렇게 공간들이 공원처럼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도 나쁘지 않습니다. 또 이 앞에도 이렇게 쭉 공간이 조경이 되어 있는데 이쪽이 인기가 많습니다. 나무도 예쁘게 잘 심어져 있고요. 또 아이들 놀 수 있는 물놀이 공간 같은 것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놀이터도 있고요. 그리고 주민 휴게시설처럼 비 오실거나 이런 비가 오거나 할 때 앉아 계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이런 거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환풍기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 천장에 보시면 이렇게 환풍기가 네 귀퉁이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강제 배기죠. 그래서 냄새가 나는 걸 요리하셨거나 하실 때 환풍을 하실 수 있겠고, 환기를. 그리고 홈 오토메이션 시스템이 되어 있고요. 맨 왼쪽부터 환풍기, 그리고 귀뚜라미 보일러, 그리고 이제 조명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들어가고 있는 쪽 거실에서 오른쪽이 안방이고요. 방의 크기는 작습니다. 빨래 건조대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 그리고 대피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방의 크기를 한번 보시면 그리 크다라는 생각은 안 듭니다. 요즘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화장대가 조그맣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화장대가 있고, 그리고 부부 욕실이 있는데요. 부부 욕실의 크기는 일반 화장실 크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욕조 대신에 이제 샤워 부스 형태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변기하고 세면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수납 공간도 조그맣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오면서 보시면 드레스룸이라고 하긴 조금 민망하지만 작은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25평대 들어가시는 분들의 가장 큰 고민은 짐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건데요. 보통 일반적으로 방이 3개 구조로 빠져 있기 때문에, 지금 거실의 왼편으로 가보면 방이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옷방으로 드레스룸으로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채광창이 하나 더 있고요. 햇빛이 들어올 수 있게끔. 그리고 그냥 방만 있습니다. 이 작은 방이 있는데요. 이 방을 드레스룸으로도 많이 꾸며서 사용을 하세요. 앞쪽도 벌써 아이들이 이제 학교 끝나고 돌아다니고 있는데요. 이렇게 25평 월세 매물을 소개해드렸는데, 지금 현재 매물이라든지 월세라든지 이렇게 많이들 나와 있습니다. 가격은 1035만 원에 나와 있는 시세대로 나와 있는 물건이고요. 지금 이 호수 같은 경우는 보증금을 좀 높이면 월세를 좀 적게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조정이 가능한 세대입니다. 보증금을 2천, 3천 이렇게 올리시고 월세를 좀 많이 적게 내실 분들에게 적합한 호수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25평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